올해 범띠분들 같은 경우는 그냥 무난하게 해서 크게 높낮이 없고 그냥 크게 무난하게 요렇게 잔잔하게 간다 그러면 잘 지내는 거예요.
음. 음. 음.
기회가 많이 찾아온다고 해서 사업하려고 준비하시는 분들, 뭐 직장을 변동하려고 준비하시는 분들, 뭐 가진 문서를 이동하려고 하시는 분들은 올해 꼭 해야 된다라고 하면은 찬바람이 많이 부는 겨울 시절 그쪽으로 해서 움직이시면 훨씬 나아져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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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용마장군의 가운신녀입니다.
네, 오늘 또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 또 하반기에 우리 호랑이띠 분들 운세 한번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네.
우리 범띠 분들 운세 알아보기에 앞서서 선생님 많은 범띠들을 만나봤을 것 같은데요.
그렇죠.
우리 호랑이띠 분들의 개별적인 성향, 성격 특징 한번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호랑이띠 분들은요, 겉으로는 굉장히 차가우신데 속에는 굉장히 정이 많은 분들이 많습니다. 예, 예.
음.
그리고 어, 내 속내를 잘 안 드러내는 특징도 있긴 있, 있어요.
음. 음.
자존심 굉장히 강하신 분들 많고, 남자분들은요 존심 하나로 살아요.
음. 음.
진짜.
음.
여자분들도 마찬가지겠지만 호랑이띠, 범띠분들 자체가 어, 겉으로는 진짜 뭐 세상 부러울 거 없는데 속 안으로 들어가면 걱정도 많고 근심도 많고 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는 걸로 보여져요.
음. 음. 음.
그 다음에 소띠분, 아니 저기 뭐냐, 범띠분들도 호랑이띠분들도 참 사람을 좋아해요.
음. 음.
어, 같이 개인주의가 강한 것 같으면서도 인간하고 화합을 하는 걸 좋아하고 주변에 인간 두는 걸 좋아하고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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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럼 우리 범띠분들은 한번 내 사람이다 생각되는 사람들한테는 정말 아.
예. 굉장히 잘하죠. 예, 굉장히. 이게 내 사람 되기까지가 좀 어려운 거지, 내 사람이다 생각하면 이 가족화로 딱 생각을 한다 그러면 굉장히 끈끈하고 안으로 사람을 잘 챙기는 그런 분들이 많아요.
음. 음. 음.
그리고 이분들은요, 힘들거나 힘들거나 슬프거나 이런 거 누구한테 티내는 거 별로 안 좋아합니다.
음.
속으로. 어, 본인이 혼자 슬퍼하고 혼자 힘들어하고 그다가 해결되고 나면 얘기하고 어, 하는 분들이 많아요.
음. 음. 음.
그만큼 이분들은 조금 마음의 병, 우울감 이런 것들을 잘 치료해 주셔야 어, 좀 정신건강에 어, 좀 이롭, 그러니까 해롭지 않게 그렇게 가실 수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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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스트레스 해소를 잘 하셔야 돼, 이분들은 특히나. 음.
음. 그럼 우리 범띠분들은 선생님 인생을 살아가면서 여러 가지 고난이 있을 것 같은데요.
그럼요.
우리 범띠분들은 좀 어떤 부분에서 가장 많이 눈물을 흘렸을까요?
어, 모든 띠들은 솔직히 공통적인 게 사실은 인간이잖아요. 어, 어.
음.
근데 범띠분들 같은 경우는 좀 특징이 뭐가 있냐면 한번 사람을 믿으면요 쭉 가는 성향들이 있거든요.
음. 음. 네.
잘해요.
음.
근데 이분들이요 이제 잘 해왔다가 한 번 싫잖아요.
음.
그럼 냉정하게 사람을 쳐내는 게 있어요. 그게 왜, 왜 그러냐?
음.
내가 너무나 상처를 받았기 때문에 이렇게 치내는 거고, 쳐내는 거거든요.
음. 음.
그래서 이 범띠분들이 어, 처음에는 의심도 많이 하고 사람을 이렇게 조금 어, 두고 봤다가 안에 가뒀어.
음. 음. 음.
내, 아, 이, 이 정도면 내 아니야. 근데 이 친구가 자꾸 나한테 상처를 줘. 한 번 참고 두 번 참고 세 번 참고 참았는데 안 돼. 그러면 진짜 냉정하게 딱 쳐내버린다고요.
음.
그래서 인간을 잘 못 믿는 특징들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인간의 고통, 인간의 힘듦 가지고 있습니다.
음. 음. 음.
특히나 이제 범띠분이 이제 회사의 사장님이란 말이야.
음.
그럼 직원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음.
근데 이 직원들이 뭐 이렇게 해도 속상해 저렇게 해도 속상해도 다 이해를 해. 말 없이.
음. 음.
어? 근데 한 번 싫어지잖아요. 그러면 바로 내쳐버리는 그런 특징들이 있어요.
음.
어, 그래서 이게 사람이 못돼서 그게 아니라 상처를 너무 많이 받으니까 더 이상 상처받고 싶지 않으니까 인간을 끊어내는 그런 게 있다고요.
음. 음. 아.
음.
그러면 선생님, 우리 이분들 여자분들 이야기를 해보면은 여자인데도 불구하고 좀 억센 삶을 좀 살아가야 되는 분들이 좀 많을까요?
네. 분들이 있죠.
음.
진짜 아내는 소녀소녀해요.
음.
남자한테 애교도 피고 싶고 그다음에 어리광도 피고 싶고 막 그런데 겉으로 표현이 안 돼요.
음. 음. 음.
그렇게. 어, 속하고 겉이 달라요.
음.
자존심이 굉장히 세다 보니까 아, 쑥스러움도 많고 내성적인 부분도 많고 호랑이띠하고 범띠 하면은 굉장히 조금 활발스럽고 어, 말도 잘하고 그럴 것 같잖아요.
음. 음. 음.
근데 그런 분들도 계시지만 어, 내성적인 분들이 더 훨씬 많아요. 이렇게 내 안에 있는 잠재 능력을 안으로 끌고 있는 분들이 많다고.
음. 네.
그래서 이 범띠 분들은 특히 여자분들은 오래 봐야 더 이쁜 분들이 많아요. 어, 그래서 여자분들이 어, 생활력 강하고 뭐 이거 저, 전반적으로 집안일도 하고 바깥으로 어, 사회적인 일도 하고 양가지 일들을 처리해내는 분들이 굉장히 많고요.
음. 음. 음.
바쁘신 분들이 많습니다.
음.
근데 이분들이 좀 완벽주의자분들이 많아요.
음.
어, 완벽하게 내가 뭔가를 해놔야 돼. 그래서 내 자신을 괴롭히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음.
음.
아. 그럼 선생님, 우리 범띠분들 지금 현재 어떤 운기에 좀 놓여 있으신 분들이 좀 많이 계세요?
사실 범띠분들은 그냥 쏘쏘 중간이에요.
음.
그냥 그냥 내가 하는 대로 하고 그냥 나라 경기 안 좋으니까 뭐 영업하고 사업하시는 분들은 좀 힘든 분들도 있고, 근데 어 육십이 년생 임인생 범띠분들은 이제 육십사 세 되시는 분들이에요.
음. 네.
건강 조심하셔요. 건강에 불 띠용띠용 불 들어와 있습니다 지금. 어 이제 건강이 조금 그렇지 않다라고 하면 자식선에서 좀 힘든 일이 있어요.
음. 음. 음.
어, 자식들이 조금 속을 썩인 거거나 안 그러면은 좀 집안에 이렇게 돌아가실 분이 있다거나 어 이런 식으로 집안에 좀 우환 같은 게 있어요.
음.
그래서 그 우환으로 인해서 내가 좀 몸이 아플 수도 있고, 안 그러면 내 몸이 좀 아파서 병이 들어오는 경우도 있고, 내가 다치는 수전이 있고, 그만큼 이제 집안 흐름으로 봐서 나를 중심으로 내 직계 가족이나 나로 인해서 좀 힘든 일들이 있을 수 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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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육십사 년생 분들은, 아, 육십이 년생 분들, 육십사 세 되시는 분들, 임인생 범띠 분들은 그런 걸 좀 가지고 있어요.
음.
그래서 올해 끝자락까지는 좀 조심하셔야 된다.
음.
어, 만약에라도 이제 뭐 집안에 상문이 들었거나 지금 이 영상을 보시면서 여기에 해당이 되시는 분들 있잖아요.
음.
어, 그 분들은 생일이 늦으신 분들은 올해는 뭐 생일 드실 때 뭐 미역국 같은 거 해 드시지 마시고, 특히 상문 드셨, 드셨으면 하지 마시고, 그리고 상가집 가지 마시고, 어, 그거를 좀 주의하셨으면 좋겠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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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아, 오케이. 그런 건 조심. 그러면 선생님, 이분은 선생님 말씀해 주신 걸 조심을 좀 한다면은 하반기에 좀 그래도 찾아오는 기회들이 있다면 좀 어떤 쪽으로 많이 찾아올 것 같으세요?
네. 글쎄, 올해 범띠분들 같은 경우는 그냥 무난하게 해서 크게 높낮이 없고 그냥 크게 무난하게 요렇게 잔잔하게 간다 그러면 잘 지내는 거예요.
음. 음.
그러니까 일을 벌리려고 하지 마세요.
음.
올해.
음.
그냥, 그냥, 그냥 흐름대로.
음.
사실은 올해보다 내년이 굉장히 좋아요.
음.
범띠분들이. 기회가 많이 찾아온다고 해서 사업하려고 준비하시는 분들, 뭐 직장을 변동하려고 준비하시는 분들, 그다음에 뭐 가진 문서를 이동하려고 하시는 분들은 올해보다는 내년, 그리고 올해 꼭 해야 된다라고 하면은 겨울 수전, 여름 가을보다는 겨울, 좀 찬바람이 많이 부는 겨울 수전, 내년 온기가 들어오는 시점, 어, 그쪽으로 해서 움직이시면 훨씬 나아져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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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아, 그때 움직여라. 어, 좋습니다.
네네.
그럼 우리 호랑이띠 분들 중에 혼자 계신 분들도 많이 계실 것 같은데요.
네.
좋은 인연자를 좀 기다리시는 분들이 있다면은 좋은 인연 좀 들어오는 게 좀 있을까요?
이분들은 나는 제발 있잖아, 인간 좀 만나라 얘기하고 싶어요.
음.
어. 안에 가만히 갇혀있지 말고 개인적인 뭐 귀찮아.
음.
이분들이 솔로인 이유는 딱 한 가지예요.
음.
남자분들 같은 경우는 여자들 비유 맞추고 연락해주고 귀찮아 하는 거, 그런 거 귀찮아 솔로이신 분들 있고요.
음. 음.
한번 헤어졌, 이제 결혼하셨다가 이혼을 하셨어.
음.
그러면 어, 이 힘든 걸 내가 왜 다시 해? 왜 또 해?
음.
이러거든.
음.
어, 그러니까 이 귀차니즘을 좀 버리시면 되고, 사람들을 좀 만나러 나가셔야 돼.
음. 음.
의외로 내성적인 분들이 굉장히 많다 그랬잖아요.
음.
어, 우리가 그 엠비티아이를 보면 I분들, 어, 대문자 I, 소문자 I 아니고 대문자 I분들 많거든요.
음. 음.
그러니까 이분들 같은 경우는 바깥으로 좀 사람을 만나러 나가고, 어, 내가 외로우면 같이 내 외로움을 즐길 수 있게 좀 표현도 하고, 누가 알아주지 않거든.
음. 음. 네.
어, 그걸 좀 느끼셨으면 좋겠어요.
좋습니다, 선생님.
네.
어쨌든 오늘 또 마지막 선생님, 우리 호랑이띠 분들 하반기에 꼭 찾아오는 기회들 한 번 더 정리 한번 해주시면서 마지막 인사 부탁드릴게요.
어, 이제 범띠분들은요, 올해는 그냥 무난하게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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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다람쥐 쳇바퀴 돌듯이 어, 가는 것도 사실은 올해 나쁜 일이 아니거든요. 어, 그래서 어, 변동이 있으면 겨울 수전에 이렇게 변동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음. 음. 음.
그리고 지금까지 열심히 살아오신 것만큼 어, 앞으로도 그렇게 잘 되시거든요. 그리고 내년 기운이 더 좋으니까 어, 열심히 지금처럼 잘 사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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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습니다. 오늘 좋은 말씀 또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